아, 일단 그 홍민기 선수를 제가 저번 주에 뜻하지 않게 쉬게 됐는데 이 휴식이 아쉽던 적은 또 처음이더라고요. 되게 아주 핫한 신인 나왔는데 그거를 바로바로 다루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랄까?
주야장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작가 윤호입니다.
이번 주 롯데 이 승 삼 패 만족스럽지 않은 듯 만족스럽게 그야말로 온 힘을 다해서 버텨내온 한 주였었는데요. 저희가 준비해온 소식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홍민기 연투에 대한 의문 해소입니다. 요즘 롯데에서 떠오르는 좌완 투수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불펜에서 역할을 잘 소화하고 있는 윤석민 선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좌완 광구를 꽂아넣는 홍민기 선수를 또 꼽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박세웅을 대신해서 선발로 올라왔을 때 사 이닝 삼 피출루 일 실점이라는 기가 막힌 투구를 보여줬었고, 이번 KT 이 차전에서는 연투에 멀티이닝까지 소화를 했었는데 그 강력했던 KT 타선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굉장히 눈에 띄는 활약을 펼쳐줘, 펼쳐줬었는데 연투에도 빛이 발하지 않은 강속구, 이번 연투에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아, 일단 그 홍민기 선수를 제가 저번 주에 주야장천을 찍지 않, 않으면서 이제 사장님이 스케줄이 있으셨죠. 그래서 참 뜻하지 않게 쉬게 됐는데 이 휴식이 아쉽던 적은 또 처음이더라고요. 되게 아주 핫한 신인 나왔는데 그거를 바로바로 다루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랄까? 그래서 일단 그거와 덧붙여서 이번 주 연투에 대한 평가를 좀 하자면, 기존의 홍민기 선수를 등판하는 걸 좀 봤을 때는 일단 선발 등판 때는 투구수가 누적됨에 따라서 구속 그리고 구위가 저하되는 현상이 다소 뚜렷했거든요. 이제 이 이닝 단위로 일, 이 회 공이 다르고 삼, 사 회 공이 달랐고 또 오 회 공이 달랐고 이래서 이 정도 스태미너를 가진 선수를 이제 전업 불펜으로 돌렸을 때 체력이 연투를 어느 정도까지 구위 저하 없이 소화할 정도로 체력통이 되느냐, 이거에 대한 물음표가 존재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케이티전에서 연투를 소화하면서 두 등판이 모두 포심 평균 구속이 백오십 이상을 마크하면서 삼 연투는 아직까지 미지의 영역이긴 하지만 연투까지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입증하면서 활용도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 이런 거를 보내줬습니다. 스위퍼가 매우 날카롭고 그리고 포심이 해설위원께서도 한번 언급해 주신 부분이 있어서 들어보셨겠지만 어, 커터성이에요. 이 커터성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원래는 이 직구, 포심이라는 거는 백스핀 혹은 사이드 스핀을 많이 먹는 그런 구종인데, 이게 조금 이 백스핀이 덜 먹고 자이로 스핀이라고 하는 스핀이 좀 많이 먹는 그런 직구를 어, 회전 효율이 낮은 커터성 포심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디테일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자면 이 회전 효율이라는 것이 애매하게 낮으면 그러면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깃털 직구가 되는데, 이게 좀 많이 낮으면요, 그 엠엘비 잠깐, 그러니까 코리안 메이저리거 보시던 분들은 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엠엘비에서 김광현 선수가 커터성 포심으로 먹고 살았던 그걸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홍민기 선수의 포심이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포심 같은 경우에도 파울 혹은 땅볼을 유도하기에 용이한 그런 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들으면, 여기까지만 들으면 결국은 포심 그리고 스위퍼니까 우타 상대로 약하고 좌타 상대로 강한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는데, 아직까지 실제로는 우타한테는 극강이었고 좌타한테는 의외로 다소 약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스몰 샘플이기도 하고 홍민기 선수가 주로 올라오는 시기가 이제 강한 좌타자를 잡기 위해 올라온다라는 등판 환경도 고려해야 하긴 하지만, 어, 홍민기 선수의 command 능력, 그리고 스위퍼의 압도적인 무브먼트, 그리고 커터성 포심의 반대손 타자 상대 효능이 기대 이상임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해서 저는 지금은 포심 슬라이더 두 가지이기 때문에 불펜 피치지만 향후 뭐 off-speed pitch, splitter 혹은 체인지업 이런 게 장착이 된다면 좀 더 웨이트도 하고 체력도 길러서 선발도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투피치로는 선발을 하기를 좀 힘들겠지만은 이제 구종도 추가를 해가지고 여러가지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은 더 좋은 투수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드오프 삼 호기 김동혁의 활용점이라고 꼽아주셨는데요. 황성빈, 장두성의 부상에 따라서 우리 김동혁 선수가 계속 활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출루도 꾸준히 하면서 심심치 않게 호수비로 팀을 구해주는 모습도 많이 보였는데요. 김동혁 선수가 계속 롯데에서 좋은 활약 펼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지금까지는 이제 칠십칠 타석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가 장기적으로 팀에 큰 공헌이 될 것이다 이런 확언은 할 수가 없지만, 지금 당장 롯데 임시 일 번 리드오프 자리에서 약간 황성빈과 장두성과는 다른 유형으로 팀에 아주 톡톡한 보탬이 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수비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수비는 딱 장두성 선수에서 어깨 스탯을 조금 덜어내서 범위, 그러니까 수비 범위 스탯에 추가한 게 김동혁 선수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근데 중견수에게 있어서 수비 범위 그리고 강한 어깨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 하면 당연히 수비 범위거든요. 왜냐하면 커버 범위가 넓어야 이제 센터로서 일 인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지금 롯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좌익수, 우익수가 각 포지션에서 수비력 하위권인 전준우 그리고 레이예스이기 때문에 범위가 가장 넓은 김동혁 선수가 외야 수비 짜임새를 완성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비에서 공격으로 넘어가 보자면 눈여겨봐야 할 점이 출루입니다. 어, 황성빈, 장두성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인 컨택, 그리고 기습적인 번트, 그리고 이제 장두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석적인 컨택이죠. 이렇게 해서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 어찌됐든 타격에 집중이 돼 있는데, 김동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출루, 그리고 보는 야구를 강점으로 두고 있어요. 어, 물론 이 보는 야구라는 게 무조건 좋은 것은 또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 투수가 뭐 폰세, 뭐 앤더슨 이런 압도적으로 강한 투수일 경우에는 투 스트라이크를 먹으면 승산이 없으니까 카운트 잡으러 들어오는 상대적으로 칠만한 공에 빠르게 승부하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보는 야구는 기본적으로 저점 방어에 용이한 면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공을 많이 보고 안타를 치면 최상, 못 치면 물론 아쉽긴 하지만 선발을 빨리 끌어내릴 수 있다라는 확실한 메리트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지금의 롯데 같은 경우에는 최준용, 정철원, 김원중이라는 확실한 필승조 삼 인방, 그리고 김광현, 박진이라는 또 준수한 추격조, 이런 후속 플랜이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 타선이 보는 야구를 기반으로 해서 어찌됐든 상대 선발 투수를 빨리 끌어내릴 수만 있다면 불펜 싸움에서 지지 않을 자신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보는 야구가 또 지금 메리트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클래식한 리드오프를 기용하는 우리 팀의 사정을 좀 보면은 우리 컬러하고도 좀 잘 들어맞는 선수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할까, 어떻게든 공을 좀 많이 보고 물고 늘어지면서 상대를 좀 심리적으로 동요시킬 수 있는 플레이를 지향을 하는 게 저희 감독 김태형 감독님의 좀 기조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황성빈 선수가 일 루에 나가서 투수를 흔든다든지 아니면은 장두성 선수도 많이 그랬었고요. 이거를 invisible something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으시겠지만은 이제 야구가 기록으로 볼 수 있는 숫자의 스포츠임과 동시에 좀 사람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심리가 이제 또 숫자로 연결되기에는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보면은 공을 좀 오래 보면서 타출갭도 좋은 리드오프는 좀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황성빈, 장두성, 김동혁 이 세 리드오프가 각자 약간씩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도 조금 어, 강점이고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앤더슨, 폰세 이런 압도적으로 좋은 공을 가지고 있는 투수한테는 황성빈 선수 같은 아주 크랙 플레이에 능한, 그리고 초구 이 구를 잘 공략을 하려는 그런 리드오프가 좀 효율적일 수 있고, 대신에 약간 애매한 삼, 사, 오 선발 같은 경우에는 김동혁 선수 같이 보는 야구, 그리고 좀 길게 물고 늘어지는 야구, 그런 게 조금 더 잘 통할 가능성이 높죠. 물론 지금까지 성적 그리고 보여준 것으로만 보면 어, 김동혁, 장두성, 황성빈이 모두 온전하다라는 가정하에 당연히 황성빈 선수가 주전이지만 이게 미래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또 언제 누군가가 부상으로 이탈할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 투수에 맞춰서 리드오프의 depth를 늘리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칠십칠 타석을 먹은 김동혁 선수의 툴을 온전히 평가하기에는 아직 무리인 감이 다소 있긴 합니다만 애초에 그 툴의 가능성이 없다면 그게 칠십칠 타석이든 칠 타석이든 그런 모습을 전혀 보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준 김동혁 선수의 모습은 앞으로도 긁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는 점은 틀림이 없습니다.
확실히 경쟁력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앞서 말씀드렸던 저는 수비 쪽이 조금 더 인상이 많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전준우 레이예스이기 때문에 확실히 수비 범위가 넓어서 그쪽을 좀 더 커버해줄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팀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세 번째 주제입니다. 일단 보더라인 유강남과 무조건 가운데 정보근, 중간은 없을까라고 뽑아주셨는데요. 포수에 대한 화두를 꺼내기에는 좀 굉장히 조심스럽긴 합니다.
음.
지금 삼 포수 체제이기도 하고 포수가 누가 나오면 볼배합이 구리다, 저 포수가 나오면 투수가 맞아나간다 하면서 엄청나게 왈가왈부가 많이 나오는 포지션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특히 빼시빼를 좀 많이 하면서 텐동 감독이 포수에게 직접적으로 피드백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좀 많이 잡히잖아요. 그래서 여론도 좀 많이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정보근과 유강남의 볼배합 리드 좀 어떻게 보실까요?
일단 그 판포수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녹화 일자인 월요일 기준으로 어, 박재합 선수는 말소가 됐습니다. 이건 당연한 수순이에요. 그러니까 어, 십구 세 양의지보다 더 좋다, 이런 칭찬 칭찬이고 루키 선수이기 때문에 가다듬어야 될 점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박재합이 제일 나은데 뭔 이군을 보내고 있냐 이렇게 욕할 게 전혀 아니고요. 어, 일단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번 주야장천, 그러니까 이 주 전에 포수 볼배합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투수가 커맨드가 엉망이면 누가 포수로 앉아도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가 제가 좀 꽤나 욕을 먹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마침 그날 화요일 박세웅 정보근 배터리가 대량 실점을 허용을 하면서 그 경기를 제가 보면서 아, 그 지금 그분들은 정보근 욕을 하고 있을까 박세웅 욕을 하고 있을까 되게 궁금했어요. 정말 배터리로 앉아있던 정보근 욕을 하고 있었을까? 아닌 거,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거기서 한 발 나아가서 투수에 대한 포수의 적절한 접근법, 이것에 대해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어, 이게 뭔 소리냐면요. 어, 투수가 각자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투수는 그냥 존에 팍팍 꽂아놓고 빠르게 빠르게 승부하는 걸 좋아하는 투수도 있을 거고, 어떤 투수는 또 보더라인에 안 맞는 피칭을 하면서 좀 이닝은 그 뭐 칠 이닝, 팔 이닝까지 욕심 안 내더라도 실점을 최소화하고 싶어하는 그런 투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투수의 성격에 따른, 그리고 특징에 따른 포수의 적절한 맞춰주기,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 해요. 일단 유강남과 정보근의 특징을 좀 보자면, 유강남은 보더라인에서 공 하나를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그 리드를 선호를 하고, 정보근은 일단 정면 승부하고 상대가 너무 강하면 좋은 공을 안 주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누가 더 낫다라고 평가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수의 구종별 퀄리티, 그리고 투구수 소화력, 이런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접근법을 달리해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각 구종, 그러니까 포심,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이렇게 네 가지죠. 이 네 가지의 구위 그리고 변화를 봤을 때 육각형 투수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개 전부 다 어느 정도, 어, 급이 있고 뭐 하나 뭐 모자란다거나 그렇다고 뭐 하나 압도적이지도 않은 그런 육각형 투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좋게 말하면 이제 구종의 활용도가 뛰어난 거지만 좀 안 좋게 말하자면 한가운데만 보고 던져도 타자를 압도할 만한 그런 구종은 없어요. 그리고 최근의 페이스가 어찌 됐든 간에 박세웅 선수는 토종 선발 투수 중에서는 스태미너가 최상위권입니다. 이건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널널한 한계 투구수를 바탕으로 안타, 홈런을 맞지 않는 보더라인 피칭 위주로 끌고 가면서 좀 투구수가 늘어나더라도 한 육 이닝 백오 구, 백육 구 이 정도의 저실점, 여기서 저실점이라 하면 삼 실점 이하죠. 을 목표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이런 박세웅 같은 투수는 가운데 승부를 하려다가 오히려 모든 구종이 맞아나가는 소위 말하는 저점을 찍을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팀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기복이 커지는 것은 좀 피해야 하거든요. 예를 들어 어떨 땐 칠 이닝 무실점하고 어떨 땐 조기 강판되는 그런 선발보다는 꾸준히 육 이닝 그리고 삼 실점 이하 하는 선발이 팀에 더 도움이 되고 팀 플랜을 짜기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은 또 명백합니다. 그래서 박세웅 선수 같이 육각형이고 체력 좋은 투수, 그리고 성격 자체가 좀 보더라인 피칭을 선호하는 그런 투수는, 어, 유강남 선수 같이 좀 합이 맞는 그런 포수를 앉혀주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이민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중반의 확실한 주무기가 있죠. 포심. 그런데 이제 스태미너 면에서는 다소 약하죠. 작년에 비해서 훨씬 올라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뭐 팔십에서 팔십오 구를 넘어서면 어느 정도 스터프가 내려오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닝당 투구수를 적게 끊어가야 할 필요가 있는 그런 투수예요. 그리고 구종도 다양하지 않죠. 거의, 어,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포심과 슬라이더 두 가지죠. 이런 투수에게는 보더라인 피칭 요구는 스스로 선택지를 줄이는 길이고, 그리고 plan B, plan C가 없는 그런 접근이에요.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포심 슬라이더가 보더라인 피칭이 안 된다 하더라도 커브나 splitter를 보더라인 피칭을 시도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plan B, plan C죠. 근데 이민석 같은 경우에는 포심 슬라이더가 전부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더라인 피칭이 안 되면 어, 단점이 더 부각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종이 적고 그리고 체력이 약한 만큼 강한 구위를 활용해서 단점을 숨기는 피칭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어, 특성에 잘 맞는 게 적극적 승부를 권하는 정보근 포수 같은 그런 포수고요. 그래서 앞, 여태까지 말씀드린 게 결국은 모든 투수에게는 그의 피칭 스타일과 퀄리티에 맞는 포수의 성향이라는 게 존재를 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성향의 포수가 옳다, 이런 성격의 포수는 틀렸다, 이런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야 할 필요성이 있고, 이게 결국은 유연한 기용에서 비롯되는 선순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분들도 어떨 때는 답답하시겠죠. 근데 좀 이런 면도 있다. 왜냐하면 결국은 사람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벤치에서 붙어라, 그리고 뭐 이렇게 상대해라 지시가 나온다고 해도 이 포수의 성향이라는 건 그 은연중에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완벽히 숨겨지지가 않아요. 그 벤치에서 지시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래서 무조건 붙는 것, 그리고 일단 피하고 보는 것, 둘 다 무조건 좋거나 나쁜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아무쪼록 둘 다 조금 중간 지점을 찾아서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좋은 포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하셨듯이 상황에 맞는 유연한 운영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오 년 전 뿌린 이군 씨앗이 먼 길을 돌아 열매로 라는 제목으로 뽑아주셨는데요. 이것도 좀 논란이 많은 얘기입니다. 오 년 전 얘기를 하려면은 이제 성민규 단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평가가 좀 분분하죠. 근데 일단 백칠십억 유돈노 에프에이 실패한 거에서부터 이미 실패한 단장이 맞고, 저도 노-, 노진혁 선수 라인업에 안 보이는 거 생각할 때마다 화가 좀 치밀어 오르거든요. 그래도 사람이 좀 과가 있으면 공도 있는 법인데, 요즘 김태형 감독 사단에 이군 코치가 이제 들어오면서 그게 좀 빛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거든요. 작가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네, 제가 오늘 얘기할 부분도 같은 맥락입니다. 지금까지 롯데에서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죠. 금기어로 통하는 분들 중에 하나가 성민규 단장입니다. 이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조금 긍정적으로 얘기를 드릴 건데 약간 예민한 부분일 수 있으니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성민규에 대해서 이견 없는 실패한 단장, 그리고 과포장 질소과자 같은 단장이라고 전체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제가 누구보다도 그 십구 시즌 팔월 달까지 보면서 정말 욕을 있는, 있는 욕 없는 욕 다 했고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까지 오면서 변화하지 않는 구단 기-, 운영 방향에 되게 실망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도 시즌을 다 봤죠. 제가 아마도 그냥 성민규 혐오 컨테스트를 연다면은 아마 순위권 안에 들 겁니다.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그게 제가 늘 생각하는 추구미라고도 할까요? 그래서, 어, 리빌딩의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아서 여론에 잘 휘둘렸고, 그래서 그 롯데라는 배를 산으로 가게 만든 장본인이라고 성민규인과 동시에 모든 걸 잘한 단장이 없듯이 모든 걸 다 못한 단장 또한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이 얘기를 꺼내고자 합니다. 그럼에도 일단 성민규에 대해서 좋게 말하는 것 자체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트는 걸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타격에서는 이병규 이군 타격 코치, 그리고 투수에서 김상진 투수 코치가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둘 다 퓨처스에서 즉전급 유망주들을 쉼없이 제작하면서 소위 신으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김상진과 이병규를 비롯한 퓨처스의 지도진은 매우 유능합니다. 그런데 그 바탕에는 오 년 전, 그러니까 성민규 단장 취임 이후로 선진화 작업을 거친 퓨처스 시스템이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민규에 대한 긍정적인 말을 꺼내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기준으로 초고속 카메라 최신 장비인 에저트로닉을 도입했고, 피칭 분석 장비인 랩소도를 도입했고, 그리고 상동에도 트랙맨을 도입했고, 그 외에도 기초 운동시설 대규모 개조를 하는 등 퓨처스 팜 선진화 작업에 매우 힘썼습니다. 어, 그런다고 해서 바로바로 대형 신인이 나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긍정적인 면은 부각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병규와 김상진 코치를 영입하기 전까지는 그 좋은 시설을 갖추고서도 유망주들을 개조할 의사, 즉 코치가 분석된 데이터를 적절하게 해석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부족해서 결과물을 성공적으로 만들지 못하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좋은 육성진의 영입으로 드디어 선순환의 톱니바퀴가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시스템, 그리고 그거를 잘 활용할 줄 아는, 잘 해석할 줄 아는 좋은 코치진, 그게 합쳐져서 지금의 홍민기, 윤성빈, 김동혁, 장두성 뭐 이런 선수들이 막 나오는 거거든요. 최근에는 이제 박찬영 선수까지 나왔죠. 근데 만약에 김상진 그리고 이병규 코치가 구상동 이군 구장에 머물러 있었다면 지금의 홍민기, 장두성, 김동혁, 윤성빈, 박찬영이 있었을까요? 상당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조금 대놓고 얘기하자면 아직도 윤성빈은 그냥 백오십칠 던지는 볼쟁이였을 거고, 장두성과 김동혁은 그냥 대주, 한낱 대주자였을 것이고, 박찬영 선수는 뭐 인재 육성 선수로 들어갔으니까는 뭐 일 군 무대에 잘 보이지도 않았겠죠. 근데 그런 시스템이 있는 와중에 좋은 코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초대형 루키들이 툭툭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팬들, 팬분들도 엄청 신기해 하실 건데 이게 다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나오는 결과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어, 지금의 롯데를 만드는 데 있어서 공헌한 것은 또 인정해야 된다. 이게 제 이제 가치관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때때로, 어, 고맙다, 하지만 그립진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 육성에 대한 거를 별로 좀 안 믿었었거든요. 그냥 야구 잘하는 사람 야잘자리 나와가지고 올라오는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롯데 화수분 야구를 보면은 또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감독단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를 편견 없이 기용을 좀 하고 이 군에서 잘 키워주고 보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잘 키워낼 수 있는 시스템이 오 년 전에 또 기틀을 다져가지고 도입이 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아다리가 잘 맞아 들어가면서 톱니바퀴가 잘 굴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이제 윤성빈이나 김동혁이나 이런 선수들이 없었다면은 좀 이미 저희는 칠, 팔 위에서 쎄쎄쎄 하고 있었겠죠.
음. 그 퓨처스 팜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닙니다. 어, 단계적으로 쌓아 올라나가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제 백업 depth를 보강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제 여기서 일, 이 년 더 다져서 올리면 그게 이제 또 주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퓨처스 팜이라는 게 있는 듯 없는 듯 하면서도 막상 팀이 위기에 닥쳤을 때는 그 존재감이 아주 커지는 게 퓨처스입니다. 그래서 절대 소홀히 하면 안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그 투자를 통해서 지금, 지금은 롯데가 퓨처스 팜이 상위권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또 시간이 흐르, 흐르고 소홀해지게 되면 언제 또 그냥 낡아 떨어진 이 군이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을 잊지 말고 앞으로도 꾸준히 퓨처스 팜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군 시설을 이제 정비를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은 만큼 이번 시즌 그리고 다음 시즌도 좋은 성적 계속 내가지고 이제 더 투자를 받고 그렇게 해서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는 명문 구단이 되기를 바라면서 얘기를 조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하실 얘기 있을까요?
지금 뭐 흔히 말하는 봄때라고 하죠. 어, 사실은 이 봄때라는 거는 그 시범 경기만 잘하고 막상 정규 시작하면은 어, 박는다 해서 봄때로 시작이 됐는데, 최근 몇 년은 그, 그래도 봄까지는 잘했던 봄때였죠. 그러나 여름이 되면 순위 하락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빈약한 depth, 그리고 부상을 메울 선수가 없었다. 그것도 결국은 depth 얘기죠. 그게 발목을 잡았는데, 올해 이제 제일 크게 변한 게 앞서 말씀드린 퓨처스 팜 결과물에 따른 depth 강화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sweep 시리즈가 없어요. 그러니까 sweep을 당한 시리즈가 없어요. 그러니까 losing은 주더라도 sweep은 안 당하는 그런 끈질긴 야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지금 depth 강화에 따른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 하나하나가 매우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내일이면 칠월이거든요. 이제 또 올스타 브레이크가 곧 시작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지금 지친 전민재 선수도 휴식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이호준 선수도 조금 조정 기간을 거쳐서 후반기에는 전민재 선수를 좀 더 잘 보좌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고 또 후반기에 다시 스퍼트 한번 내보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좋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까지 삼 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
롯데가 과연 여름에도 계속 이 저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야장천 여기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자 제보크, 작가 윤호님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